신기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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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근데 이거 해야지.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잠깐만.
아, 인이어?
아니 이거 녹화도 돼요?
어?
나, 나중에 이거 녹화한 걸로 업로드, 업로드 가능할걸?
녹화도 돼요? 또 올리셔야 되니까.
저절로 올라가 버려.
아, 저절로요?
아.
실시간이니까 이거는.
와, 신기해.
자,
화영아, 오래 살아. 막 이러라. 화영아, 여기 엉덩이 여기 있어요. 네.
아직은 한 명도 안 들어왔. 들어 들어가 일단.
네.
그리고
내 친구한테 링크 보내야겠다.
어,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이거 실시간 스트리밍이
아, 시가 나오네, 딱.
그러네.
사 년 만에 만난 형제 딱 하고 나오는데?
자, 한 명 들어왔어. 누가 한 명이?
방영결 아니야?
너니 한 명?
네, 맞아요. 사장님, 근데 화면이 지금 뭐, 아, 저거구나, 지금. 이문화 치마, 치마바랑.
네.
아, 다들. 다들. 타오라.
친구한테 보내고 있어.
봐봐. 이거 카톡.
지금 은자건이 보냈어.
어, 좋아.
어, 두 명이 안 들어왔는데?
어, 이거 안 돌아.
이 사풍이 떠봐야 돼. 사풍이 사풍이.
응.
저 소리가 모타 소리처럼 들어가거든.
내 지인 안 들어왔는데?
자, 그럼 촬영은 누가 하는 거야?
제가 할게요.
지금 몇 명 들어왔어?
지금
네 명. 아니야.
그,
안 보이네. 어? 어? 이거 이걸 잡아야 될 것 같아. 잘 안 보여.
아, 이게 추, 추격이.
네.
아, 화면이.
자, 이제 찍고 계십니까?
예, 찍고 있습니다.
목소리도 들립니까?
네.
낭만까치 드림케이크를 찾아와 주신 우리 실방에 초대되신 구독자 여러분, 또 나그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무대에 앉은 거 오늘 하루 종일 닭을 튀기다가 제 마음 한구석이 아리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뉴스 보시면 우리 애육원 아이들 만 십구 세 됐다는 이유로 보호소 이제 나와가지고 자립을 하잖아요. 근데 세상 속에서 어린이집 다닐 때 그 나이 때부터 만 십구 세라는 그 나이까지 기숙사에 살았는데 그 아이들이 십구 세 넘었다는 이유로 나이가 됐다는 이유로 손에 오백만 원만 쥐어주고 그냥 나가라. 근데 여러분 자립이 되겠습니까? 서로 아이들도 아시잖아요. 우리가 티비로 봤잖아요. 서서히 침몰해 가면서 우리 아이들이 죽은 거. 다시 그런 일을 되풀이 하겠습니까? 하시고 싶으세요? 이 아이들도 서서히 죽어가는 걸 저희가 방치한 겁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아이들이 있다면 어, 정말 긴 말보다 이 노래로 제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팔월 삼십일일이죠. 우리 형제님, 형제님들 덕분으로 오늘 구월달에 아이들 생일자 케이크 값을 보내줬습니다.
네.
케이크 값 더 해달라고 안 할 거니까 부디 아이들 곁에만 계셔주세요. 잊지 마시고. 뭐 다른 큰 게 아닙니다. 넌 할 수 있고 개천에서 용난다는 말 있잖아요. 요즘은 그 말이 속담이 돼가지고 힘들다 그러는데 우리 아이들 응원해주면 충분히 용이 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아이들입니다.
음,
부디 여러분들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요. 아이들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제가 그러면 오늘 우리 애들 응원가로 이 노래가 어떻게 맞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제라도 힘들고 지쳤을 때 내게 전화를 하라고 내 손에 꼭 쥐어준 너의 전화카드 한 장을 물끄러미 바라보다 나는 눈시울이 붉어지고
더 설명하면
고맙다는 말 그 말 한마디 다 못하고 돌아선 나는 그저 나의 아픔만을 생각하며 살았는데 그런 입으로 나는 늘 친구라 말했는데 오늘날 편지를 써야겠어. 전화카드도 사야겠어. 그리고 내게 너에게 전화를 해야지. 줄 것이 있노라고. 여러분, 요즘에 뉴스에서 봤죠? 우리 아이들 인생을 끝내고 싶어서 엘리베이터에 가서 옥상까지 이동하는 모습.
엄마 아빠 없다는 이유로 그렇게 아이들이 애벌레 되겠습니까? 저는 싫습니다. 저는 지렁이도 밟아도 꿈틀한다고 했는데 제가 이 가게에서 이십일 년을 장사를 했어요. 제가 얼마나 아이들한테 큰 힘을 주고 얼마나 큰 역할을 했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컨텐츠를 만들고 이렇게 몸부림치는 거예요. 어른이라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꿈틀하고 싶어서 제가 그래도 지렁이보다는 더 멋지게 살다 간 그런 사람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내게 전화를 해야지 줄 것이 있노라고. 구독하기 싫으면 하지 말고! 나는 거지도 아니고 구독하기 싫으면 하지 마세요. 멋있는 데 가가지고 당신들한테 도움되는 컨텐츠 그런데 구독하세요. 저 이제 더 이상 매달리고 싶은 생각도 없고 저는 제 길을 갈 겁니다. 당신들이 구독하지 않아도 저는 이 길을 갈 거예요. 캄캄한 별만 떠있는 그 컴컴한 그 길이어도 돌불에 걸려 넘어져도 좋습니다. 저도 하 우리 사람들이 질려버린 거예요. 구독 취소하고 엄마 아빠 없는 애들은 케이크 없이 생일을 세도 됩니까? 그래도 됩니까? 그러니까 그 승강기를 타는 겁니다. 애걸복걸 안 할 겁니다. 이제. 저 혼자라도 가겠습니다. 구독하지 마세요. 하기 싫으면. 우리 광주 애육원 얘들아, 오늘 아저씨가 케이크값 보냈거든? 근데 알지? 그건 케이크값이 아니야. 아저씨가 사랑한다는 말을 그 케이크로 표현을 한 거야. 꼭 잊지 마. 너희들 사랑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 절대 그 엘리베이터 타면 안 된다. 이리 와. 엘리베이터 절대 타면 안 돼. 이리 오면 아저씨가 치킨도 튀겨주고 친구가 돼줄게. 우리 잘해보자. 알았지?
네, 꺼주세요.
<laughs>
한 대 꺼주세요.
종료.
종료.